사과할 의사 있느냐 물었습니다. 사과할 의사 있습니까? 사과해야 되지 않습니까? 없으면 됐습니다. 없으면 됐습니다. 유병호 사무총장, 유병호 사무총장이 지금 국회에 의견서를 제출을 했어요.
지금 감사위원입니다.
의견서에 보면 저에 대한 이런 제보 내용 열세 가지 중에서 여섯 가지 확인 결과와 처리 상황 등을 감사 보고서에 기재했다.
사무총장 아닙니다.
이렇게 의견서를 냈습니다. 사무총장, 지금 감사원 감사위원회에서 저에 대한 열세 개의 혐의에 대해서 모두 무혐의 결정, 불문 결정을 했습니다.
예. 예.
감사위원회에서 불문 결정을 하면 여기에 대해서 감사원 감사결과 보고서에는 기재를 해야 됩니까?
열세 개 모두 불문 결정된 적 없습니다.
하지 않는 겁니까? 조용히 하세요.
그건 사실관계가 다르잖아요.
사무총장 말씀하세요.
뭐 통상적으로 불문이 되면 불문이 되면 사건이 사라진 거기 때문에 기재하지 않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위원회에서 어떤 결정이 있으면 그 결정에 따라서 예.
네, 맞습니다. 통상 감사원에서는 무혐의 불문 결정을 하면 감사결과 보고서에 기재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나 유병호 사무총장은 자신이 자행한 저에 대한 표적감사가 불법으로 드러나는 것이 두려워 당시 감사위원회 감사위원들을 겁박해서 그 결과를 감사결과 보고서에
그거는 사실과 다릅니다.
이 결과를 주심인 조원석 감사위원이 당시에 여기에 반대하고 서명 날인을 거부하자 당시에 인터넷 전산 조작까지 해가지고 이 결과 보고서를 공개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지금 현재 공수처에 고발 조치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감사원 철저히 내부 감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조사 중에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들어가세요.
증인 잠깐만 거기 서 계세요.
의원님께 당사자 아닙니까?
<clears throat> 증인, 유병호 증인,
의원님께서는 권익위 감사는 당사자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유병호 증인 제, 제자리에 서서,
그런데 일방적으로 사실과 다른 말씀을 하시면 어떡합니까? 저한테 아무것도 안 물으시고
내용을 얘기하는 거다. 들어가세요.
사실관계는 맞아야죠.
아니 아니 자, 전 전현희 의원님, 전현희 의원님, 제가 제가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정부위원도 인권이 있습니다.
유병호 증인 그 자리에 서 계세요. 서 계세요. 자, 최재해 감사원장님
네.
그리고 유병호 증인 들어보세요. 검사가
다음에
수사를 하고 언론에 피의사실을 공표까지 해서, 자, 전현희 의원님,
입당하고 있어요. 명예훼손하는 거 알고 있잖아요.
전현희 의원님, 전현희 의원님, 신동호 의원님, 위원님들 조용히 해주세요. 위원장 발언 중입니다. 위원장 발언 중이에요. 조용히 하세요.
위원장이 진행하고 있어요. 전현희 의원님 가만히 좀 계셔주세요. 자, 검사가 수사를 하고 언론에 피의 사실을 공표를 하고 기소를 했어요. 재판 결과 무죄가 확정이 됐습니다. 그러면 그 수사 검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고만장하는 것이 맞는 얘기겠습니까? 국민이 납득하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검찰이 개혁 대상이 된 겁니다. 감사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감사원장님 아까 굉장히 소신껏 말씀을 하셨습니다. 감사원 출신으로 최초의 원장으로서의 자부심도 가지고 계신 듯 했고요. 그거 존중합니다. 네. 출세의 관점에서는 좋은 일이겠죠. 그러나 다수의 감사원 식구들이 자긍심을 가질 수 있게끔 그 감사 결과가 우리 사회를 발전시키고 개선하는데 이바지를 해 주셨으면 더 좋았겠어요. 만약에 지금 감사원에 지금 한 일은 다 대체로 하청감사입니다. 아까 유병호 증인이 국회가, 국회가 감사를 요구를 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그 국회는 특정 정당의 외주였어요. 그러니까 하청감사였단 말이죠. 특정 정당이 감사 의뢰를 하고 감사원이 그 하청감사에 따라서 감사를 하고 그것을 수사 의뢰를 하고 수사 결과 기소가 됐고 무죄가 났습니다. 그러면 특정 정당과 감사원과 수사기관인 검찰과 합동으로 공모한 거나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 개개인의 명예뿐만 아니라 그 기관의 명예, 아까 감사원장님 잘 말씀하셨습니다. 정책감사가 공직사회를 위축시킬 수 있다는 그 우려를 말씀을 하셨어요. 뒤늦게나마. 그렇게 됐지 않습니까, 사실은. 그러면 감사원 내부에 조사와 자성의 시간이 좀 필요하겠죠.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저 증인처럼 저렇게 꼿꼿한 자세로 저렇게 국민 앞에 큰 소리 치면 감사원의 자긍심이 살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그런 맥락에서 어, 감사 운영 쇄신 티에프를 제가 승인을 하게 됐고요. 사실 제가 있을 때 전부 일어났던 감사들입니다. 그걸 한번 다시 되짚어 보겠다고 하는 건데
그런 점은 잘 하셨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제가 나가기 전에.
그러니까 과거사 반성처럼 진심을 가지고 제대로 해주시면 아마 뒤늦게나마 상처받은 우리 감사원 어, 가족들도 어, 새로운 가-, 자긍심을 가지고 어, 제대로 된 감사원의 위상을 찾아갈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이 국정감사를 통해서 그것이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 팩트 두 가지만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아니, 들어가십시오. 이제 됐습니다.
사실관계 두 가지는 바로 잡아야 되겠습니다.
자, 들어가세요. 자, 그러면 이것으로 오전 감사는 어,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후에 속개를 하겠습니다.